786번 문제입니다. 정원이가 출발한 지 10분 후에 미나가 자전거를 타고 같은 방향으로 출발했습니다. 정원이는 분속 400m로 달리고요. 미나는 분속 600m로 자전거를 타고 따라가요. 그럼 이제 출발은 늦게 했어도 자전거를 타고 따라가니까 두 사람이 만나게 되겠죠. 그렇게 만나게 되는 것은 미나가 출발한 지 몇 분 후가 되나 이것을 구해달라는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는요. 유형 익히기에서도 나온 적이 있는데 거리랑 시간을 구분해서 생각해야 됩니다. 이렇게 선을 하나 그려줄 거고요. 이거는 거리를 뜻할 거예요. 자, 여기서 출발했다가 여기서 만났다. 그래서 거리 표시. 자, 출발은 정원이가 먼저 합니다. 정원이가 여기서 출발을 했고 10분 동안 달려요. 10분. 그래서 요 정도 위치에 왔다라고 생각해 볼게요. 자, 여기 왔을 때 다시 여기에서 미나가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둘 다 달리다가 여기서 만나게 된 거죠. 그럼 정원이도 여기에 있고 미나도 여기에 있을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가장 먼저 거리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출발은 같이 하지 않았지만 둘 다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에서 만났어요. 그 얘기는 정원이와 미나가 이동한 거리는 같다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단서입니다. 아, 이동한 거리가 같구나. 그럼 이제 식을 세워줄 때 T자 공식을 가져왔을 때 거리 공식을 이용해서 식을 세워줄 거고, 그리고 속력은 문제에서 줬고요. 시간을 미지수로 놔줄 건데 시간에서 실수를 많이 합니다. 자, 여기 조심해야 돼요. 그럼 시간 한번 미지수로 놔볼게요. 미나가 이렇게 달려가는데 걸린 시간을 X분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정원이를 Y분 이렇게 놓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는 것은 거리랑 시간이랑 좀 달라요. 보세요. 이 파란 색깔 선생님 이렇게 표시해놨죠. 흘러간 시간은요. 정원이가 여기 있을 때, 그리고 미나가 여기서 딱 같이 출발하잖아요. 그래서 정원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이랑 미나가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은요. 둘 다 똑같아요. 이렇게 같습니다. 자, 이 파란색 선은 시간을 뜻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표시를 했으면 이제 식을 만들어 볼게요. 첫 번째로 여기 시간 가지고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이 시간이랑 요 시간이랑 같다 그랬죠. 그래서 이거를 x분을 이런 식으로 표현해 준다면 여기도 x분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보여지는 대로 y는 10 더하기 x랑 같은 거죠. 그래서 y는 10 더하기 x 써주고, 그 다음에는 거리 공식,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에요. 속력은 문제에서 정원이는 분속 400m라고 했고 시간은 y분이니까 400 y는 자, 또 미나는 분속 600m, 시간은 x분이니까 600x랑 같다. 자, 이렇게 세워주면 끝입니다. 양변에 100분의 1 곱해주고 2로 나눠주면 이 y는 3x랑 같을 거고, 그다음 요만큼 대입법 써주면 되겠죠. 20 플러스 2x는 3x랑 같고, 자, 여기서 x는 20이 됩니다. 자, 그럼 y는 얼마? Y는 30이 되겠죠. 이 문제에서는 미나가 출발한 지 몇 분 후인가요? 라고 했으니까 x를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x는 20입니다. 이 문제의 정답은 20분으로 3번이 되겠습니다.